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츠오브아이언4 뉴비 가이드를 노스텝백 DLC 출시에 맞춰서 새로 다시 만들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혼자서 하기, 새로운 게임, 그 다음에 시나리오는 1936년 시나리오를 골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시작하면은 이렇게 커다랗게 7개의 나라들이 있는데 이들을 7대 열강이라고 부릅니다. 게임 내에서 상당히 강력한 파워를 가진 나라들이고요. 다른 국가들 누르시고 나라 선택 누르시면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국가 클릭하셔서 고르셔도 되고요. 오늘은 이제 뉴비 가이드니까 게임 맨 처음 시작할 때 보통 전쟁을 하고 있는 이탈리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보통 정규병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역사적 AI는 켜주세요. 철인 모드를 하시면은 도전 과제를 깰 수 있는 거고, 그게 안 돼요. 그 세이브 로드 신공이 안 됩니다. 세로질. 저는 귀찮아서 철인 모드를 안 키고 합니다, 항상. 자, 이렇게 게임을 키시면은 뭐야 이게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 게임뿐만 아니라 이 모든 패러독스사 게임이 이 알림들만 잘 처리해줘도 일단 거의 반은 먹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구입니다. 일단 연구 나눠져 있는 거는 육군 연구 4개, 해군 연구 1칸, 그다음에 공군 연구 1칸, 그다음에 공학과 산업이 있습니다. 이제 뭘 찍어야 될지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연도에 맞는 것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연도에 맞는 것은 연구 시간이 이렇게 148일 이렇게 걸리는데, 지금이 1936년인데 1943년 거를 갑자기 연구하려고 하면 이렇게 7년 선행 연구를 하면서 불이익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연구가 2000일이죠. 이걸 언제 해요?
2000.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연도에 맞는 연구를 해주시는 게 1차적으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성으로는 산업연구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공학이랑, 그 다음에 이제 필요성에 따라서 본인이 공군 가겠다면 공군 연구 먼저, 육군 포병 넣을 거다 하면 포 연구 먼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취사 선택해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구는 시작하면은 제가 국룰 연구라고 말한 연구가 있어요. 일단 기초공작기계 이거 찍어주시고, 건설 찍어주시고, 여기 전자기기 공학 찍어주시고, 예전에는 이렇게 육군교리가 연구에 있어서 육군교리를 하나 찍었는데, 이제는 뭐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전투기를 연구해 주셔도 되고 보병 장비 연구해 주셔도 되고 자기 취향입니다. 그 다음 알림은 건설입니다. 건설할 게 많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지금 신경 써야 되는 건 공장입니다. 공장이 가장 중요해요. 일단 초반에는 멀티와 다르게 싱글에서는 초반에는 민간 공장을 좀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민간 공장을 어디다 쓰냐면은 무역하는 데 쓰고 건설하는 데 씁니다. 11개가 이제 건설에 투입이 되어 있는 거고요. 민간 공장이 하나 건설하는데 15개의 민간 공장이 투입이 됩니다. 건설에 사용되는 민간 공장의 개수는 어떻게 결정되냐면은 이제 갖고 있는 민간 공장이 20개예요. 근데 우리 이제 소비재라는 거를 통해서 지금 설명이 보이시죠? 예, 필요한 소비재 공장이 9개입니다. 그래서 저희 민간 공장 20개 중에 9개가 빠져서 11개가 건설에 투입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군수공장 같은 경우는 여기 생산 탭에 생산을 하는 데 쓰입니다. 이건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짓게 되면 보급에 영향을 주고요. 보급이 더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자원이 있는 경우에는 자원이 플러스 됩니다. 그 다음에 기반시설이 높은 지역에선 건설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금 여기 80% 보이시죠? 건설 속도가 80% 빨라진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지금. 근데 여기 뭐 20% 이딴 데 지으면 느리겠죠, 건물 건설 속도가. 그 다음에 공군기지는 공군기지입니다, 말 그대로. 여기 전투기가 출격할 수 있는 공군기지를 짓는 것이고요. 필요할 때만 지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대공포는 이런 식으로 지을 수 있는데, 대공포는 이제 폭격기 같은 거를 약간 격추시킬 수 있는 그런 거고요. 해군 조선소는 공장이랑 비슷한 겁니다. 배를 뽑는 데 사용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합성 정제소는 연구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합성 석유 실험을 통해서 합성 정제소가 열리는데, 합성 정제소를 짓게 되시면 연료를 얻을 수 있고 고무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연료 저장고는 이 연료의 최대치를 늘려주는 거고요, 그냥. 그다음에 로켓 발사장은 전 지어본 적이 없습니다. 원자로는 핵을 쏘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전화는 민간 공장을 군수공장으로 바꾸거나 군수공장을 민간 공장으로 바꾸거나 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는 보급 중심지, 흔히 보급 허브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허브에서 보급이 출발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급 허브를 지어도 되는데 잘 짓진 않아요. 그 다음 철도도 중요하죠. 철도는 이제 보급 허브와 허브를 이어주는 길입니다. 그다음에 해군 기지는 해군 기지도 보급 허브의 역할을 하고요. 이렇게 해군 기지는 해안가에만 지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새. 요새가 뭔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해안 요새는 이제 상륙 방어할 때 쓰는 거고요. 이제 건설 설명이 끝났습니다. 다음 알람은 여분의 군수공장 알람입니다. 이거는요, 자기가 갖고 있는 군수공장 중에서 몇 개를 어떤 물품을 뽑는 데 쓸 것이냐 하는 거예요. 대충 이렇게 뭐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대로. 참고로 이제 새로운 장비를 뽑으려면 여기 플러스, 여기 보병, 포병 장비는 여기 눌러서 뽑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누르면 라인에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끌어당겨서 올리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갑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뽑으시면 되고요. 전투기는 여기서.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이는 이거는요, 여기 이렇게 보이는 이거는 파생형 만들기라 해서 설계를 변경할 수 있는 겁니다. 전차든 비행기든. 배는 여기 함정 건조 여기서 뽑습니다. 배도 이렇게 설계를 바꿀 수 있고요. 보통은 이제 수송선을 라인에 넣어 놓습니다. 수송선도 이제 무역할 때 필요하고 보급할 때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요. 그 다음은 이제 국가 중점입니다. 국가 중점 같은 경우는요, 크게 군사, 정치, 외교, 산업 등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국가 중점을 어떤 트리로 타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180도 바뀌게 됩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첫 번째 중점으로 라인란트를 많이 찍고요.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70일이 걸려서 중점 하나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비행단의 임무가 없거나 공역에 배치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공군 이야기인데 여기 누르셔도 되고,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육군, 해군, 공군 지도가 있습니다. 공군 지도로 바꾸시면 이렇게 공군이 나오게 되고, 공군들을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불러오시면 돼요. 원하는 공군 기지로. 시간은 여기 눌러서 돌리시면 됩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던지 여기를 마우스로 누르시든지. 자, 그럼 비행기가 이렇게 오죠. 와서 얘네한테 이렇게 미션을 주면은 자, 없어졌죠? 그러니까 딱히 의미가 없고 그냥 본인이 공군 써야 할 때 넣으시면 돼요. 이 알람은 우클릭해서 지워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기초훈련 중에 사단 없음, 이거는 군대를 뽑으라는 거예요. 자, 군대는 어떻게 뽑느냐, 훈련을 누르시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훈련을 하나 라인을 누르세요. 자기가 이제 편제가 있잖아요. 지금 이게 다 편제입니다. 이게 편집을 눌러보시면은 어떤 편제인지 나옵니다. 여기는 6보병이고요. 뭐 4기병, 2차량화, 1기갑. 저는 6보를 뽑겠습니다. 그러면은 훈련 누르고 야 이러고 훈련 여러 개 누르지 마시고 부대 추가를 하시면 되고 shift 클릭하시면 5개씩 추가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횟수 1이라고 숫자를 해놓으면은 이 12개 사단을 한 번 뽑는다는 거고, 두 번 하면 12개 사단을 두 번 뽑는다는 거고, 무한대로 하면 계속 뽑는다는 거고요. 이렇게 해두시고 위치를 설정해 주시면은 장비가 꽉 차고 훈련이 100% 끝나면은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지정한 데서 이렇게 시간 돌려보시면 이제 장비가 쭉 조금씩 차죠. 훈련도도 조금씩 오르고, 이렇게 노란색이 뜨는 거는 지금 장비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장비가 차면은 저절로 군대가 뽑힐 거고요. 그 다음은 이제 군대 배치입니다. 이렇게 육군 지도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군대를 이렇게 클릭을 하셔도 되고, 나는 모든 군대를 누르고 싶다 하면은 Shift 누르고 이 알람을 클릭하시면 모든 군대가 선택이 됩니다만, 지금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군대 배치부터 다 해주겠습니다. 빨리 일단 여기를 잡아 끄세요. 그냥 드래그 하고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하나의 군단입니다. 밑에 전선도 따로 해주는 게 편하겠죠. 자, 이게 또 하나의 군단이 생긴 겁니다. 근데 본토에 있는 군대를 끌어오고 싶어요. 여기 전쟁하는데. 일단 얘네도 이렇게 우클릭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헷갈리실 텐데 새 군단을 만들 때는 좌클릭입니다. 아, 우클릭도 되네요. 네, 일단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어찌됐건 그 다음에 이제 기존에 있는 군단에 군대를 넣을 때는 반드시 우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잡아 끌어서 우클릭. 자, 이렇게 추가가 되죠. 여기 장군을 임명을 해야 됩니다. 이걸 눌러주시고요. 장군을 임명하고 싶은 군단을. 그 다음에 여기 왼쪽 클릭하여 배치, 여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장군들이 쭉 나오는데 저는 세바스티아노 비스콘티 장군이랑 로돌포 그라치아니 여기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shift를 누르고 두 개 군단을 다 같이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 조금 더 큰 네모 여기를 누르시면은 집단군이 생성이 됩니다. 그럼 여기도 똑같이 이번엔 원수를 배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전선을 깔아야 됩니다. 장군 초상화를 눌러주시면 전투 계획이라고 쭉 나와요. 뭐가 많아요. 복잡하죠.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훈련이에요. 이건 이제 공격성을 설정해 주는 거고요. 자동 전투 시에. 이거는 상륙, 이거는 부유항 상륙, 이거는 공수. 이게 전선입니다. 자, 우리가 깔고 싶은 건 전선이죠. 이렇게 좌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맞닿은 데가 다 전선이 깔리고, 아니면 이걸 전선 누르시고 우클릭하시면 원하는 대로 이렇게 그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 전선을 깔았으면은 바로 옆에 있는 공세선을 까셔야 이렇게 우클릭해서 잡아 끄시면 됩니다. 공세선을 이렇게 까셔야 자동 전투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선봉선이라는 선인데 공세선과는 다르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선은 후퇴선으로 국경선이 아니라 그냥 아무 땅이나 그을 수 있는 선으로 굉장히 유용하게 씁니다. 주로 후퇴할 때 쓰거나 진짜로 이름처럼 군대를 어디 모아놓고 싶다 그런 경우에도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 이것은 지역방어, 지역방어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군대가 알아서 가서 지역방어를 합니다. 보통 해안방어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사단 배정과 사단 배정 해제가 있는데 사단 배정 해제를 하게 되면 전선은 있는데 사단이 배치가 안 돼 있는 겁니다. 지금 사단 없음. 이런 경우가 뭐 가끔 전선 설정하다 잘못되는 경우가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로 빠졌다? 플러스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건 뭐냐면 작전 수정입니다. 우클릭으로 공세선을 이렇게 수정할 수도 있고요. 우클릭으로 이렇게 전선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작전 수정용이고, 이것은 작전 취소, 삭제용입니다. 작전 삭제. 전선과 공세선 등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저희는 전투를 할 거기 때문에 공세선을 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전선을 깔아주고 공세선을 깔아줄 겁니다. 근데 저는 얘네가 좀 그 노는 애들 없이 활발하게 싸웠으면 좋겠어요. 그럼 그때 전투 계획을 안정된이 아니라 공격적으로 바꿔주시면 지들이 알아서 조합합니다. 보시죠. 시간을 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 전투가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V 표시를 누르셔야 됩니다. 이 작전 활성화를 하셔야 되고, 작전을 취소하려면 빨간색 네모를 누르시면 지금 하고 있는 것까지 공격을 하지만 이 공격이 끝나거나 그러면은 지들이 알아서 멈추는데 이기고 있어가지고 계속 치네요. 그대로 계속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에티오피아 이겼습니다. 협정하는 법은요, 여기서 모든 주를 획득하셔도 되고, 자기 혼자 협정이 있다면 자기 혼자 협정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먹고 싶은 땅 누르시고 차례 종료 누르시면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결정 누르시면 협정이 끝나고요. 이렇게 우리 간단한 내정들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간단한 전쟁하는 법 그냥 배웠습니다. 살짝 더 복잡한 내용들이 많은데 앞으로 가이드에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위에 있는 이제 각종 수치들과 그다음에 각종 탭들이 무엇인가, 그다음에 국기를 눌렀을 때 나오는 이 엄청 많은 이 창은 다 뭔가, 점령지는 뭔가, 스바 그렇게 복잡하죠. 근데 하나하나 다 하시다 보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